안녕하세요. 난희원입니다. 금요일 인사드립니다. 가을이 무르익어가고 있습니다. 조금 여유롭게 하루하루 보내시길 바라면서 난희원 오늘도 예쁜 품종으로 소개해드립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첫 번째, 호피반 봉치 일곱 촉의 대주입니다. 두 번째, 포곡사피 종자목으로 소개해드립니다. 세 번째, 못났습니다. 그렇지만 종자해 보십시오. 신라입니다. 네 번째, 생강근 출발 삼 반입니다. 육질 정말 좋습니다. 다섯 번째, 두화목 소개해드립니다. 여섯 번째, 육질 좋은 삼 반 소개합니다. 일곱 번째, 홍복색화 매력적인 꽃 풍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여덟 번째, 주금 소심 활용입니다. 아홉 번째, 예쁜 노코 삼 반 소개합니다. 열 번째, 꽃 한번 피워보십시오. 뒤에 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호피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봉치 팔십만 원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일곱 촉에 팔십만 원에 좋은 가격으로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잎길이가 십오 센티미터 이상, 잎폭이 영 점 구까지 나옵니다. 극황의 색감과 진녹의 대비가 아름다우면서 발색이 선발색으로, 선발색으로 나오면서 워낙 색감이 예쁘기 때문에 여러분의 사랑을 받고 있는 호피반 봉치입니다. 호피반 중에 최고의 자리를 매김하고 있는 봉치 일곱 촉 팔십만 원의 종자목 또는 전시작 미리 준비하는 어, 분 계시다면 어, 권해드리고 싶은 작으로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가장 뒤쪽에 가보겠습니다. 이렇게 무늬 살아있으면서 뒤쪽에 아직까지 세력 잘 받쳐주고 있습니다. 어, 가운데 쪽 이쪽에 잎장이 조금 어, 상한 부분이 있습니다. 이 부분 확인해 주시고요. 그래서 어, 저렴하게 종자목 또는 이렇게 뒤쪽은 분촉하시고 앞에부터 키우셔서 앞에가 세력이 좋습니다. 잎도 넓게 봉치다운 봉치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앞에 쪽을 이렇게 분촉하셔서 작품으로 키우시고 뒤쪽은 어, 종자목으로 충분히 활용 가능한 좋은 작으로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봉치 호피반 팔십만 원에 소개해드리면서 뿌리 쪽으로 이어가서 마저 보여드리겠습니다. 봉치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올 전진촉입니다. 어, 보시는 그대로입니다. 크게 밑달지 않고 예쁘게 잘 달아 올렸습니다. 뿌리 탄탄하고 좋습니다. 개수 충분합니다. 뒷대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뒷대도 역시 어, 약간 탄화가 있지만 뿌리 물러지지 않고 어, 잘 발육 잘 되고 있습니다. 건강하게 배양 잘 되고 있는 봉치 호피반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두 촉은 분촉하셔서 작품으로 키우시고 어, 뒤쪽은 어, 종자목으로 충분히 활용 가능한 좋은 작으로 일곱 촉의 봉치 팔십만 원에 소개해 드렸습니다. 사피입니다. 전진으로 한 촉 육만 원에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잎 길이가 십 센티미터 이상, 잎폭이 영 점 칠까지 나옵니다. 잎장수 치마장까지 충분히 여섯 장 예쁘게 잘 자랐습니다. 이쪽에 햇빛 관리 때문에 조금 점이 있습니다. 이 부분 확인해 주시고요. 마찬가지입니다. 어, 햇빛을 조금 세게 했더니 이렇게 약간의 햇빛 때문인지 이렇게 약간의 어, 점이 있습니다. 구매하시기 전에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전체적으로 무늬가 깔끔하게 잘 나왔습니다. 예쁘게. 그러면서 엽성 정말 좋습니다. 육질 좋은 포곡사피 한 촉 육만 원에 소개해 드리면서 뿌리까지 이어가 보겠습니다. 포곡사피 뿌리 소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뿌리 어, 개수 그리고 세력 좋습니다. 벌브튀기를 해서 세력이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어, 이쪽으로 이렇게 자마를 하나 달았습니다. 가을에 키워 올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전체적인 뿌리 길이 계속 보여드리면서 뒤쪽에 벌브 어, 물러지지 않고 아직까지 단단하게 세력을 받쳐주고 있습니다. 한쪽에 좋은 가격 육만 원에 소개해 드렸습니다. 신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한 촉에 신화 하나로 이렇게 그냥 편의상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십만 원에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잎 길이가 십일 센티미터 이상, 잎폭이 영 점 칠까지 나옵니다. 신라는 뿌리까지 가야 될 것 같습니다. 뿌리로 바로 연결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뿌리 지금 현재 한 가닥입니다. 보시는 그대로입니다. 어, 뿌리가 모촉 뿌리가 이렇게 한 가닥 살아 있습니다. 어, 신화가 자라다 말았고 그 옆에 다시 신화를 달았습니다. 어, 전체적으로 보시는 그대로 보시고 수태를 감아서 내가 뿌리를 내릴 수 있다고 어, 생각하시면서 배양에 자신 있는 분 계시다면 어, 구매해 보시길 부탁드립니다. 배양에 자신 없으시면 어, 가져가셔도 힘드실 것 같습니다. 그냥 신라 내가 뿌리를 내릴 수 있다 생각하시고 배양에 자신 있는 분 계시다면 십만 원에 제가 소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한 번 더 보여드립니다. 뿌리까지 확인하시고 구매해 주-, 주시길 부탁드리면서 신라 소개해 드렸습니다. 육질 좋은 황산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어, 생강근에서 출발한 황산반입니다. 길이가 십일 센티미터 이상, 잎폭이 영 점 팔까지 나옵니다. 올 전진촉 기준으로 그렇게 나옵니다.
어, 산반이 육질이 정말 좋습니다. 탱글탱글한 육질이 정말 좋으면서 황산반 끝으로 무늬 예쁘게 잘 들어 있습니다. 확대해서 제가 무늬와 육질 보여드립니다. 이렇게 잘 오가 있는 모습으로 육질이 충분히 전달되실 것 같습니다. 좋은 육질을 가졌습니다. 모촉 보겠습니다. 모촉은 조금 약했습니다. 그러면서 올해 이렇게 멋지게 발전을 해가 왔습니다. 모촉과 올해 촉 이렇게 비교해 드립니다. 확연하게 차이가 납니다. 세력 받아가면서 더 예쁘게 발전해 가면서 작품까지 욕심을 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워낙 발전하는 속도가 눈에 확인이 드러납니다. 작년 모촉과 올해 촉이 이렇게 크게 차이가 납니다. 생강근에서 출발한 멋진 황산반 이렇게 칠만 원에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종자 한번 삼으셔서 입실하셔서 내년 신화 한번 받아보십시오. 뿌리로 이어가 보겠습니다. 생강근 출발 황산반 뿌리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올 전진촉 어, 예쁘게 자리 잘 잡아서 잘 달았으면서 새 뿌리도 나고 있고 이렇게 뿌리 잘 달았습니다. 뒤태 쪽이 조금 탄화가 있는데 지금 보고 계신 쪽 뿌리는 가장 뒤태 벌브화되고 있는 쪽 뿌리입니다. 뿌리 전체적으로 길이 개수 좋습니다. 세력 받쳐서서 내년에 신화 멋지게 한번 올려보십시오. 충분히 기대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뿌리까지 소개해드리면서 칠만 원에 소개해드렸습니다. 예쁜 두화가 필 수 있는 두화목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어, 현재 내촉에 잎 길이가 십이 센티미터 이상, 잎폭이 영 점 칠까지 나옵니다. 칠만 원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깔끔하게 배양이 잘 되었습니다. 내촉이. 그러면서 촉수가 좋습니다. 내촉입니다. 멋진 두화목을 빨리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워낙 촉수가 좋습니다. 까랑까랑한 엽성에 두화가 안 피면 이상할 것 같은 정말 예쁜 두화목 좋은 가격 칠만 원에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꽃 한번 피워보십시오. 입실하셔서 촉수가 많기 때문에 빨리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깔끔하게 배양이 잘 되었습니다. 전체적으로 이렇게 한번 더 보여드리면서 멋진 두화목 어, 뿌리까지 이어가 보겠습니다. 두화목 뿌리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개수 길이 세력 정말 좋습니다. 새뿌리도 나오고 있고 전체적으로 멋지게 배양 잘 되고 있습니다. 깔끔하게 세력 좋은 두화목으로 배양되고 있습니다. 뿌리까지 보여드렸습니다. 삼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황산반 세쪽에 육만 원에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잎 길이가 십구 센티미터 이상, 잎폭이 영 점 육까지 나옵니다. 육질 정말 좋습니다. 장단엽성이라고 해도 어, 부족함이 없을 정도의 육질을 가진 멋진 산반 소개해 드립니다. 배양 상태가 조금 깔끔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래저래 어, 전체적으로 어, 촉수가 많이 늘지 않고 이렇게 배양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좋은 종자를 어, 육만 원 가격으로 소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종자성은 정말 좋습니다. 그렇지만 배양 상태가 깔끔하지 못해서 가격을 종자목 값으로 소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무늬 그리고 색감 한번 봐주십시오. 멋지게 키워낼 수 있는 충분한 어, 자질을 갖춘 좋은 종자목으로 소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육만 원에 저렴하게 소개해 드리면서 지금 보고 계신 쪽이 올 전진 쪽입니다. 전진 쪽 확인해 주시고요. 어, 황산반 무늬의 색감이 예쁘게 잘 들어오는 난초입니다. 육질 좋은 황산반 보여드리면서 뿌리까지 이어가 보겠습니다. 황산반 뿌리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세력 받친다면 이렇게 무늬가 멋지게 잘 나오는 난초입니다. 세력이 떨어져서 올해 이렇게 좀 나왔습니다. 세력 붙여서 키워보십시오. 멋지게 이렇게 무늬 뽑아내 보시길 어, 어, 권해드리면서 황산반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뿌리 길이 개수 좋습니다. 전체적으로 벌브 쪽은 이렇게 어, 뿌리가 없습니다. 벌브화되고 있는 거 확인해 드리면서 그냥 편의상 그냥 이렇게 세촉으로 이렇게 여러분께 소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뿌리까지 소개해 드리면서 멋지게 한번 갖고 봐, 갖고 가 보십시오. 육만 원에 소개해 드렸습니다. 홍복색화입니다. 멋진 홍복색화 풍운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두 촉에 육만 원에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잎 길이가 십팔 센티미터 이상, 잎폭이 영 점 칠까지 나옵니다. 예쁘게 깔끔하게 잘 자란 풍운 두 촉 종자목으로 소개해 드립니다. 워낙 색감이 독보적으로 화려한 복색화입니다. 홍색의 색감이 강해서 더 화려하게 보이는 홍복색화 풍운 종자목으로 소개해드립니다. 두 촉에 이렇게 소개해드립니다. 종자목으로 구매 한번 해보십시오. 뿌리까지 이어가 보겠습니다. 홍복색화 풍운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뿌리 길이 개수는 좋습니다. 그렇지만 탄화가 있습니다. 물러지진 않았는데 탄화 있는 거 확인해 주시고요. 전체적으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뒤쪽보다는 앞쪽으로 뿌리가 있으면서 이렇게 어, 뿌리 이제 아니면 한, 한쪽이 더 나고 있, 한쪽 더 나고 있는 것 같죠. 자마가 달린 것 같습니다. 세력은 좋습니다. 개수 길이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멋지고 독보적인 꽃 홍복색화 풍운 종자목으로 구매 한번 해보십시오. 뿌리까지 소개해 드렸습니다.
주금 소심, 멋진 주금 소심, 매력적인 어, 화형을 가진 주금 소심 활용 네 촉에 육만 원의 종자목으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잎 길이가 십오 센티미터 이상, 잎폭이 영 점 육 정도 나옵니다. 작도 조금 작고 잎장이 이렇게 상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말 그대로 종자목으로 한번 구매해 보시라고 저렴하게 소개해 드립니다. 전체적으로 잎이 깔끔하지 못하지만 네 촉으로 세력이 좋습니다. 좋은 세력으로 보시고 종자목으로 구매 한번 해보십시오. 잎 상태는 그렇지만 세력이 좋기 때문에 어, 대주로 빨리 키울 수 있는 장점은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한 번 더 보여드립니다. 촉, 어, 작 상태 한 번 더 보시고요. 멋진 주금 소심 활용 종자목으로 입실 한번 해보십시오. 뿌리까지 이어가 보겠습니다. 활용 뿌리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올 전진촉이 조금 밑따랐습니다. 내년에 분촉을 해서 따로 빼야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이 부분 확인해 주시고요. 뿌리 길이 개수 좋습니다. 탄화가 있지만 물러지진 않았습니다. 그래서 종자목 값으로 저렴하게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꽃은 워낙 예쁩니다. 멋진 주금 소심 활용 뿌리까지 소개해드리면서 입실하셔서 꽃 한번 봐보십시오. 소개해드렸습니다. 예쁜 노코 삼 반 두 촉 칠만 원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잎 길이가 십사 센티미터 이상, 잎폭이 영 점 칠까지 나옵니다. 어, 뒤쪽으로 가보겠습니다. 먼저 노코 삼 반 세력 좋을 때 색감이나 무늬가 아주 멋지게 잘 나오는 난초입니다. 어, 세력이 조금 떨어지면서 아직까지 크게 발색이 되지 못했지만 육질은 정말 좋습니다. 색감 계속 발전해가, 아, 발색해가 가고 있습니다. 햇빛에 따라서 가고 있는 중입니다. 육질 좋으면서 무늬 예쁘게 잘 들었습니다. 화려하게 이렇게도 놓을 수 있고 무늬가 조금 연할 수도 있지만 세력 받으면 멋지게 또 바뀌는 좋은 품종인 것 같습니다. 무늬 전체적으로 한 번 더 이렇게 보여드리면서 좋은 육질을 가진 노코 삼 반 어, 가격은 저렴하게 칠만 원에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멋지게 화려하게 나온다면 작품을 만들어 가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워낙 예쁘게 색감이 잘 나온 모촉을 가지고 있습니다. 치마장 이렇게 보면은 색감이 화려하게 나오는 난초입니다. 발색이 어, 계속되고 있는 난초라는 거 확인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한 번 더 보여드리면서 종자목으로 구매 한번 해보십시오. 칠만 원에 정말 좋은 가격으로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뿌리 쪽까지 이어서 한 번 더 보겠습니다. 놓고 선반 뿌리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세력이 이렇게 좋지 않습니다. 뿌리 상태 확인해 주시고요. 탄화 있는 부분까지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워낙 종자가 좋습니다. 한번 길러보고 싶으신 분 계시다면 저렴하게 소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칠만 원에 소개해 드리고 있으니까 어, 좋은 종자 저렴하게 한번 어, 배양해 보십시오. 뿌리까지 꼭 확인하고 구매해 보시길 부탁드립니다.
충분히 보시고 결정하시기 부탁드리면서 노코 삼 반 뿌리까지 보여드렸습니다. 뒤에 초입니다. 뒤에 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두 촉에 육만 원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한때 특이하게 눈길을 끌면서 인기 있었던 난초 뒤에 초 두 촉 육만 원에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잎 길이가 십오 센티미터 이상, 잎폭이 일 점 사까지 나옵니다. 그러면서 꽃을 일경을 달았습니다. 아직 피워보지 못했습니다. 첫 번째로 달았습니다. 뒤쪽에 벌브 하나 있는 거는 그냥 무시하고 가겠습니다. 두 촉에 육만 원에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잎 상태나 그리고 꽃 모양을 봐서는 아주 예쁜 꽃이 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뒤에 초 한때 많은 인기를 누렸던 난초 뒤에 초 이렇게 두 촉에 저렴하게 꽃 일경을 다른 난초 저렴하게 어, 꽃 일경을 달고 있는 뒤에 초 저렴하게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전체적으로 한 번 더 보여드리면서 혹시나 꽃에 실망하실까 봐서 미리 말씀드립니다. 뒤에 초 구매하시는 분께 어, 복륜 하나 이렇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재미삼아 키워보시라고 복륜 이렇게 소개해 드립니다. 이거는 선물로 드리니까 그냥 어, 부담 없이 키워보시라고 드립니다. 어, 크게 크게 끝으로 무늬는 없지만은 또 예쁜 꽃이 핀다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복륜 이렇게 하나 소개해 드리면서 선물로 드리면서 뒤에 초 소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뿌리로 이어가 보겠습니다. 초 뿌리 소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어, 벌브 쪽에는 뿌리가 있는데 의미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어, 물러지진 않았습니다. 어, 이쪽으로 자마인 것 같습니다. 자마를 하나 단 것 같네요. 전체적으로 보여드립니다. 어, 전체적으로 이렇게 탄화도 있습니다. 끝까지 확인하고 구매해 보시기 바랍니다. 뒤에 초 그냥 재미삼아 종자로 키워보실 분 계시다면 한번 키워보십시오. 육만 원에 소개해드리면서 뒤에 초 뿌리까지 이렇게 자세히 보여드립니다. 확인하고 구매해 주시길 부탁드리면서 육만 원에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난희원에서 전해드렸습니다.